안녕하십니까? 업무 효율성 향상을 위한 엑셀 이천십삼 실무 함수를 강의할 장미입니다. 이 과정에서는 엑셀에서 분류하고 있는 많이 사용하는 함수 종류와 기능을 알아봅니다. 업무에 적합한 함수들을 사용하여 작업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합니다. 함수와 엑셀 기능을 조화롭게 사용하여 업무를 해결해 나가는 방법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기대 효과로는 함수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집니다. 업무의 함수를 적재적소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 함수를 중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함수를 활용하여 엑셀 기능을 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목차를 살펴보면 함수 종류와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함수를 날짜 업무와 관련되는 함수, 계산 업무 관련 함수 활용, 검색 업무 관련 함수 활용, 분석 업무 관련 함수 활용으로 나눠서 진행하겠습니다. 일부 함수 종류와 기능 알아보기에서는 엑셀에서 분류하고 있는 함수 종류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그리고 각 함수 종류에서 알아야 될 기본적인 함수에 대해 설명하고 사용법을 알아봅니다. 다른 함수 종류는 날짜 시간 함수, 텍스트 함수, 수학 통계 함수, 정보 논리 함수, 찾기 참조 함수로 나누었습니다. 이것은 엑셀에서 더 많은 종류로 분류를 하고 있지만 이 강좌에서는 이 정도만 살펴봅니다. 이 부 날짜 업무 관련 함수 활용에서는 식별 번호에서 생년월일 작성하기, 현재까지 근무기간 계산하기, 투자신탁금의 지급일 계산하기, 텍스트 데이터를 날짜 숫자로 변환하기, 생일 전에 카드 발송 날짜 구하기라는 주제로 각각 함수를 활용합니다. 식별번호에서 생년월일 작성하기에서는 자, 식별번호로 부여된 생년월일이 있는데 이 앞에는 실제 천구백이라든지 이천 년대라든지 이런 부분이 없죠. 그래서 그것들을 실제적인 생년월일로 만들어주는 게 되겠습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천구백 년생이냐 이천 년생이냐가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그것들을 함수를 가지고 천구백 년대와 이천 년대를 구별해 주도록 합니다. 현재까지 근무기간 계산하기에서는 지정된 특정 날짜 기준으로 입사일을 계산해서 근무기간을 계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몇 년, 몇 개월, 며칠을 근무했는지 계산합니다. 투자신탁금의 지급일 계산하기에서는 신규일이 있죠. 신규일에서, 어, 실제적으로 삼 년 후에 날짜를 계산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삼 개월을 더했을 때 날짜를 계산하는데 삼 일일 경우에 삼 일로 나오는 경우와 이십팔 일이지만 삼십일 일로 계산해주는 함수를 구별해서 사용을 합니다. 이때 일요일 날짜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하도록 조건부 서식도 활용합니다.
텍스트 데이터를 날짜와 숫자로 변환하기 위해서는 외국에서 받은 데이터인 경우에 날짜가 우리나라 형식과 틀립니다. 그래서 일, 월, 연으로 된 형식을 우리나라 형식인 연, 월일로 바꿔주게 됩니다. 그리고 디씨 amount에 있는 숫자가 실제 숫자로 보이지만 이 앞에 공백이 있다든지 해서 얘는 실제로 숫자 데이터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숫자 데이터가 아닌 지금 현재 보이는 텍스트 데이터를 실제 계산에 활용할 수 있는 숫자 데이터로 바꿔주는 방법을 공부합니다. 생일 전에 카드 발송 날짜 구하기 위해서는 특정 날짜를 기준으로 해서 그 날짜의 삼 일 후가 실제 생일이라면은 삼 일 전에 카드를 발송하라는 메시지를 표시해 줍니다. 그 날짜 사이의 계산 관계를 살펴봅니다. 삼 부 계산 업무 관련 함수 활용에서는 계산과 관련된 업무표를 함수를 활용해서 작성합니다. 조건별 거래 내역 구하기라든지 반기별로 데이터 합계를 작성합니다. 수량과 단가로 총 구입액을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산업별로 거래 금액과 업체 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본급과 비용을 더해서 급여액을 구합니다. 조건별 거래 내역 구하기에서는 조건을 지금 판매자 김민주로 했습니다. 이럴 때 김민주에 해당하는 판매자의 최근 수주일, 그 다음에 거래 건수, 평균 단가, 거래 금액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필터가 되어 있는 모양이 보이시죠? 이 필터는 고객사에도 걸 수도 있고 수주일이나 제품명에도 필터를 걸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필터된 결과에 따라서 함수 결과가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반기별 데이터 합계 작성하기 위해서는 지역이 A 지역부터 E 지역까지 있고 종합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A 지역 전반기, B 지역 전반기, C 지역 전반기, D, E 해서 더해서 전반기 합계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지역이 실제 다섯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더하기 다섯 번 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지역이 훨씬 많아진다면은 복잡해집니다. 이것을 함수를 이용해 가지고 전반기만 한 번에 더한다든지 그 다음에 후반기만 한 번에 더할 수가 있습니다. 아르바이트 시간과 지급액 구하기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현재 아르바이트 비용을 계산하는 날짜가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날짜에 아르바이트 비용이 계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근무 시간이 있고요. 언제 시작해서 언제 끝난다. 그리고 몇 시간 근무한다라는 표를 만들 수가 있고 지급액을 계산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왼쪽에 있는 표는 숫자로 나와 있는 거고 오른쪽은 시각적으로 딱 보는 거죠. 아, 세 시간 근무, 두 시간 근무, 언제부터 언제까지 하루 종일 근무, 이런 식으로 시각적인 표현을 조건부 서식을 활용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수량과 단가로 총 구입액 계산하기에서는 필요 수량이 있는데 필요 수량이 예를 들어 십오인 경우 이십을 주문해야만 됩니다. 왜냐하면 주문 단위가 십의 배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육 일에도 이십이 되겠죠. 십은 그냥 십, 사십오면 오십으로 변환해주는 함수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총 주문 금액을 전체 금액을 더해도 되겠지만 단가와 주문 수량을 곱한 거를 전체적으로 더하는 함수에 대해서도 공부합니다. 산업별로 거래 금액과 업체수 구하기에서는 이천십오 년 시트에 있는 데이터와 이천십육 년 시트에 있는 데이터를 가져다가 하나로 편, 어, 보기 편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 데이터 산업 분류별로 합계, 금액의 합계죠. 이천십육 년 데이터 합계를 놓고 차이를 계산해서 성장률을 계산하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이 이제 산업 분류대, 분류별로 되어 있는 금액이 될 수도 있고요. 산업 분류별로 되어 있는 업체 수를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기본급과 비용을 더해서 급여액 구하기입니다. 여기서는 비용 코드가 있는데 비용 코드에 있는 업무비와 판공비, 영업비를 구해주는 게 되겠습니다. 이때 이제 여러분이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은 보시는 것처럼 이제 판공비 같은 경우도 이제 쭉 있다 보면 백구 번이 없고요. 영업비에서도 백삼 번, 백오 번, 백팔 번 등이 없는 걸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없는 코드 변화를 고려하면서 우리가 합계를 구할 수 있는 함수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사부 검색 업무 관련 함수 활용에서는 우수 회원 명단 작성하기, 무역 거래량과 도시를 찾는 거, 무역 거래량 검색표 작성하기, 연도별 교육수료 현황 작성하기, 그다음에 자료에서 개인 성적표를 작성을 할 수 있습니다. 개인별 성적을 기호 차트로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자, 우수 회원 명단 작성하기에서는 현재 시상 대상이 우수 회원인데요. 이 우수 회원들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한 번도 안 빠지고 참석하면서 참석 횟수가 열두 번 이상인 사람만 우수 회원으로 표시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우수 회원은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또한 조건부 서식을 활용해서 눈에 띄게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무역 거래량과 도시 찾기에서는 하남성의 이천십육 년 거래량, 그 왼쪽 지역에서 하남성을 찾는 거죠. 하남성에서 거래량을 찾아주고요. 또한 반대로 거래량이 가장 많은 도시, 이천십육 년에서 가장 거래량이 많은 도시를 찾습니다. 찾아서 앞으로 가서 그 도시의 이름을 찾아주기도 합니다. 거래량이 높은 도시 일, 이, 삼 위를 구해줄 수도 있습니다. 무역 거래량 검색표 작성하기에서는 현재 시트 보시면 수출, 수입, 상품 수지라는 시트가 보이는데요. 이 해당하는 시트에서 값을 찾아오는 게 지금 시트 일에 있는 가나무역, 무역 현황 검색표가 되겠습니다. 항목명의 상품 수지와 수출, 수입을 갖다가 찾을 수 있는데 상품 수지 그러면 상품 수지 시트로 갑니다.
그래서 상품 수지 시트의 강소성의 이천십이 년 금액을 찾아오는 거죠. 자, 수출, 그러면 수출 시트에 가서 강소성의 이천십삼 년 값을 찾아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당하는 세 개의 시트에 각각 가서 조건이 세 개죠. 이 조건들은 다 클릭에 의해서 바로 선택할 수 있게 만들어지는데요. 해당하는 조건 세 가지에 맞는 값을 찾아오는 검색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연도별 교육 수료 현황 작성하기에서는 어, 이천십사 년 교육 수료 명단, 또 이천십오 년 교육 수료 명단이 있습니다. 그럼 수료 명단의 전체 명, 사원 명단에서 교육을 받은 사람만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죠. 자, 십오 년도 표시하고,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해서 참석 횟수가 몇 번이 되는지를 또한 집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년도 수료 인원과 십, 아, 십사 년도 수료 인원과 십오 년도 수료 인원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료에서 개인 성적표 작성하기에서는 어, 기본적인 자료가 되는 시트가 있고 번호가 있죠. 자, 번호, 번호를 갖다 선택해주면 해당하는 번호 사람의 이름과 총점, 학점, 순위, 해당하는 과목의 성적을 한꺼번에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번호가 바뀌게 되면 나머지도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개인별 성적을 기호 차트로 나타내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이름이 이렇게 있는데 열방향으로 있는 걸 행방향으로 표시를 하고요. 그 다음에 합계가 되어 있는 부분을 별 모양으로 표시를 하는데 칠십 점이면 별이 지금 일곱 개죠. 그럼 십 단위마다 하나씩 표시하도록 설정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김도영이라든지 김수연, 김지혜 이런 사람들은 별이 없습니다. 자, 이런 사람에 대해서도 조건을 작성을 했는데요. 조건이 뭐냐 하면 전체 평균이 있을 때 이 평, 이 합계가 있을 때 이 합계에 대한 평균보다 큰 사람만 별을 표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합계가 전체 평균보다 작은 사람은 별을 표시 안, 표시하지 않도록 설정하고 있습니다. 오 부에서는 분석 업무 관련 함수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상대평가로 성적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조건으로 순위를 구해보겠습니다. 성별, 연령대별 평점을 분석할 수가 있고요. 변동 데이터로 차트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대출 이율에 따른 상환 금액을 구할 수 있고 대출금에 따른 월 상환 금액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상대평가로 성적표 작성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백분율로 성적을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점이 있는 데서 아, 상위 십사 퍼센트에 해당하는구나 라고 상대적인 비율을 구할 수가 있죠. 그리고 해당하는 비율에 의해서 학점표에서 학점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조건으로 순위 구하기 위해서는 순위를 구할 수가 있는데요. 순위를 세 가지 방법으로 지금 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위가 보시면은 평균이 지금 큰 거에서 작은 거로 다 되어 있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순위를 보셨을 때 이 부분이 되겠죠. 여기가 같습니다. 지금 사 등이라고 평균이 같기 때문에 같은데 순위 이름 보면 사, 오로 나눠져 있고 순위 이는 사 점 오로 되어 있죠. 과연 이런 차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우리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있죠. 예, 칠칠, 칠팔, 칠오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 같이 마찬가지입니다. 성별, 연령대별 평점 분석하기입니다. 여기에서는 성별별로, 그러니까 남자, 여자별로 평점이 어떻게 되는지 평점의 평균을 구하고, 그 다음에 연령대별로, 어, 평균을 구하는데, 문제는 여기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인데 나이가 사십구라는 거죠. 사십구는 사십 대로 돼야 되고, 삼십삼은 삼십 대로 돼야 되고, 이십오는 이십 대로 돼야 되겠죠. 이렇게 계산해주는 함수가 있습니다. 함수에 대해서 배워봅니다. 변동 데이터로 차트 작성하기 위해서는, 어, 이쪽에 이제 계속 연도별로 데이터가 들어오게 되면 최근에 입력되는 데이터 두 개 연도만 차트로 표시하도록 서로 연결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연도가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추가가 되면 이 부분이 바뀌면서 차트도 바뀌도록 되어 있습니다. 대출 이율에 따른 상환금액 구하기입니다. 대출 금이죠. 일억 원을 십 년 동안 삼 점 오 퍼센트로 빌렸다 그랬을 때 대출 받았습니다. 그럼 현재 금액은 대출금은 이렇게 된, 대출 상환금은 이렇게 되는데 기간을 오 년, 십 년, 십오 년, 삼십 년까지 변화됐을 때와 대출 이율이 삼 점 영에서 사 점 영까지 변화될 때 월 원리금 상환금액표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삼 점 영일 때와 사 점 영일 때 같은 삼십 년이라도 이렇게 차이가 나죠. 대략 한 오천, 뭐, 아, 오만 오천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출금에 따른 월 상환금액 구하기입니다. 자, 오천만 원을 오 년 동안 삼 점 사 퍼센트로 빌렸습니다. 그래서 대출 상환액은 매달 같죠. 자, 이자를 보면 이자는 점점점 줄어들고 원금은 점점점 늘어나고, 그러니까 원금이 점점 많이 갚아지니까 이자는 줄어들겠죠. 그래서 대출 잔액이 얼마가 되는지를 알 수가 있고 마지막에 대출 잔액이 영 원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오 년 동안 빌린 거에 대한 이자가 누계가 얼마가 되고 그 다음에 오 년 동안 상환한 원금, 결국 오천만 원이 돼야지만 상환이 완료가 되죠. 그래서 연도별로 어, 상환 원금과 이자 누계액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